유튜브를 떠돌던 당신, 우연찮게 노래 하나를 듣게 되는데 잘 알려지지도 않은 노래인데 뭔가 느낌있고 맘에도 썩 들어. 버스에서도 듣고 씻으면서도 듣고 자기 전에도 듣고 인스타 스토리에도 올려버리고 지인들한테 추천도 해요. 보아라, 나의 고급진 taste. 그런데 어느 날 그 노래가 유명한 티비 방송에 소개가 되면서 갑자기 멜론 차트 일 위에 오르는 둥 핫 유명해지기 시작. 집에서 나 혼자 몰래 듣던 노래가 이제는 사람들 많은 카페에서 들리고 술집에서도 들립니다. 아, 음... 내가 좋아하던 가수가 유명해져서 좋긴 좋은데 아, 뭔가 뭔가 섭섭해. 나만 알던 노래였는데 이젠 누구든지 다 아니까 기분이 참 묘해요. 이런 와중에 눈치 없는 친구가 갑자기 말을 꺼내요. 야, 이번에 그 노래 들어봤냐? 야, 내가 그 노래를 얼마나... 그래요, 이거 이 감정. 이 감정을 일컫는 말이 바로 마이너 부심입니다. 자, 마이너가 뭡니까? 중요치 않은 것, 이류의 라는 뜻인데 말 그대로 메이저가 아닌 유명하지 않은 것들을 지칭하는 단어죠. 와, 혁오 나만 알던 가수인데, 와, 포방터 나만 알던 맛집인데, 와, 판테온 나만 좋아하던 챔프인데. 나만 알던 것이 유명해질 때 생기는 이 오묘하고도 쓸쓸한 기분이 바로 마이너 부심에서 파생되는 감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기분이 든다고 크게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누구나 한 번씩은 겪어봤을 만한 일반적인 감정이니까요. 아마 구독자 여러분도 곧 겪으실 거예요. 와, 너딘똑 나만 알던 유튜버였는데 크크, 지금도 나만 아네. 크크르 뿡뿡. 근데요, 진짜로 문제가 되는 경우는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이번에 원피스 나온 거 봤냐?
아니, 음, 수준 낮게 원피스를 왜 보냐? 개노잼!
그럼 넌 뭐 보는데? 이 세계는 스마트폰과 함께. 하, 이 정도면 중증이네. 아, 물론 마이너 문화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러는 건 절대 절대 아닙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내가 좋아하는 게 유명하든 안 유명하든 자기 것만 조용히 챙기지 이런 식으로 남의 취향을 까내리진 않아요. 정말 문제가 되는 건 이런 일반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마이너 부심에 깊이 빠져든 사람들이죠.
야, 미개한 아이돌 노래를 왜 듣냐? 그럴 바엔 뜨끈한 인디 노래 듣고 말지.
야, 미개한 한국 드라마를 왜 보냐? 그럴 바엔 뜨끈한 미드 한 편 때리지.
이 사람들은 지가 좋아하는 것만 최고라고 치켜세우고는 다른 장르는 쓰레기라고 폄하를 하곤 합니다. 자신이 즐기는 문화는 높은 수준의 안목이 필요하므로 자연스럽게 마이너가 된 것이며 대중들의 취향은 미개하기 때문에 질이 낮은 문화를 향유한다고 여기는 거죠. 물론 정작 자기 취향이 어떤 근거로 메이저보다 우월한지에 대해서 물어보면 한마디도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지만요. 이 사람들은 종종 자기들 커뮤니티를 벗어나 대중적인 공간에서 자기 취향을 강요하곤 합니다. 한국 드라마 말고 미드 판권을 사서 방영해라. 아이돌 노래 말고 락을 틀어줘라. 도라에몽 말고 에반게리온을 보여줘라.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물론 업계 종사자들은 그런 말들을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들어도 돈이 안 되거든요.
마이너 부심의 대표 주자인 힙합 부심, 힙부심을 예시로 들어볼까요? 자, 산이, 버벌진트, 매드클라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과거에는 세고 거친 느낌의 언더그라운드 스타일을 고수하다가 현재는 조금 더 대중적인 스타일의 음악을 하는 분들이죠. 결과적으로는 이런 대중적인 노래들을 내면서 더 많은 리스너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되었지만 힙부심으로 무장한 사람들에게는 아직까지도
돈맛 보더니 리얼 힙합을 버렸다. 변절자다.
소리를 듣곤 합니다. 업계인들은 그냥 대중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만들 뿐인데 마니아들은 자기들만의 음악 기준이 있기 때문에 자기 기준과 조금이라도 다른 노래에는 서슴없이 가짜라는 낙인을 찍곤 하죠.
아니 그래도 좀 거칠긴 하지만 인기 없는 가수들 앨범도 사주고 공연도 봐주고 마이너 분야 먹여 살려주는 착한 분들 아니냐?
물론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 특유의 성향상 팬 활동을 하는데 돈 지불도 아낌없이 하고 사랑도 관심도 많이 많이 쏟는 편이니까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 사람들 스스로 마이너 장르가 계속 유명하지 않았으면 바라는 놀부심보에 있습니다. 본연의 매력은 뒷전이고 인기가 없어야지만 팬이 되는 사람들이니까요. 예전에 무한도전에서 락밴드 뮤즈의 노래가 나오고 뮤즈가 네이버 검색어 일 위에 올랐을 때 락부심으로 무장한 몇몇 락팬들이 보인 반응은 뭔가요?
아유, 아이돌 되겠나 아주. 아는 척 좀 하지마요. 짜증나.
어설픈 팬들은 나름 터스 있는 나로선 그닥 반갑지 않구만. 너희들이 락을 알기는 아냐 하는 반응들. 음, 뮤즈가 원래 전세계에서 알 사람들은 다 아는 밴드였다는 사실은 넘겨도
그만 유명해지라고. 계속 몇몇만 아는 밴드였으면 했는데 차라리 마이너를 남는 게 낫는 듯.
팬이 늘어날 수도 있는 좋은 소식에 되려 이런 식으로 장벽을 세우고 배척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당연히 해당 장르의 성장에 큰 걸림돌이 되겠죠. 이런 마이너 부심이 점점 심해지면서 직접적인 피해를 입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뚱땡이 문희준 씨가 대표적인 케이스죠.
뚱땡이? 구십 년대 최고의 아이돌 에이치오티의 리더 문희준.
문희준 씨는 에이치오티가 해체되고 당찬 포부로 락의 길을 걷겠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하는데,
락? 락이 뭔데? 락이 뭔데 그래?
당시 인지도가 전무했던 락이라는 장르에 이 정도로 많은 관심이 쏟아진 적이 없었고, 이는 락이라는 장르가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고 크게 도약할 기회라는 뜻이기도 했죠. 톱 아이돌이었던 문희준이 어렵사리 내린 결정, 수많은 락 마니아들이 그의 새로운 도전에 찬사를 보내 나 했는데 오히려 그에게 돌아온 것은 맹렬한 비난이었습니다.
아이돌 주제에 락을 한다고 살짝!
수없이 쏟아지는 락 마니아들의 욕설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희준 씨는 상황을 진정시키려 소속사가 고발한 안티들을 자기 손으로 고소 취하하고 용서하는 대인배인 모습을 보였지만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죠.
응, 어쩌라고.
락 마니아들은 도리어 그가 한 인터뷰와 발언을 와전시키고 왜곡하여 퍼뜨려댔습니다. 왜곡된 가짜뉴스를 본 사람들, 마이너 부심으로 무장한 락 마니아들, 심지어 군중심리로 남들이 까니 같이 까는 사람들까지 너도 까고 나도 까고 모두가 까다 보니 어느새 분위기 자체가 문희준 씨를 까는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문희준 씨는 한국 연예계 역사상 가장 안티가 많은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수많은 안티를 거느리게 되었죠. 아니 그러면 이 마이너 부심이라는 건 대체 왜 생겨나는 걸까요? 마이너 부심이 생겨나는 이유는 엠비티아이의 아버지인 심리학자 칼 융의 이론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요, 우리는 늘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어 한답니다. 그래서 남들이 좋아하지 않는 특별한 걸 좋아함으로써 나도 특별해질 거라 믿는 거죠. 그런데요, 칼 융 아저씨는 개성화 이론을 설명하면서 이런 말을 덧붙였답니다. 진짜 나를 찾는 거야말로 개성이라고. 이 과정에서 남들이 똥을 싸든 먹든 어떻든 간에 남이랑 비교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우리가 뭘 좋아하든 뭘 싫어하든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특별해지기 위해 남들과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이러나 저러나 당신은 이미 특별한 존재니까요.